보통 하루에 10.5g 정도의 염분이 소변에서, 땀에서, 콧물에서, 변에서 배출이 되는데요. 하루 권장량인 2g은 턱없이 부족한 양이에요. 이 2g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양이고요. 우리는 생활하기 때문에 2g의 소금을 먹게 되면 적어도 10.5g의 소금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기 때문에 절대로 부족한 양입니다. 특히 운동하고 창조하고 머리를 쓰고 가끔 밤을 지새울 때도 있죠. 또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어요. 그리고 사랑과 열정을 다해서 어떤 일에 몰입하는 경우도 있어요. 우리 몸은 이렇게 매일매일 몸 안으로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. 그 노폐물이 쌓일 때 가장 중요한 전해질 역할을 하는 소금물을 틈틈이 드셔주어야 우리 몸속에 노폐물이 쌓여있지 않고 그 노폐물을 구석구석 닦아내고 방부제 역할을 하는 소금물을 드셔야겠죠.